어, 이거는 무예연옥 발동. 아, 자꾸 요도죽도가 나오네. 뭔 비추도 보이게 해야 되냐. 어, 그리모의 마도사다. 이러면 나이스지. 빠떼르. 이러면 무, 그, 묵힌 전개가 되죠. 아! 하지마! 야, 하지마! 아, 잠깐만. 이거 좀. 아, 다행히. 아, 잠깐. 이거 이런 카가리한테 벨러, 벨러 맞는다는 마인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카가리가 벨러 맞는다는 마인드? 오케이. 좋아. 뭐야, 이거. 두벗? 이거는 상관없지 않아? 액덱 어차피 상관없잖아, 근데. 심숨자. 그 다음에 황금빛 죽도 발동. 좋아. 어, 툰 목차다. 툰 목차 발동. 좋아. 그 다음에 툰 목차. 네, 루드라. 어, 야, 이거 섬도가 되게 나이스한 타이밍에 나왔네. 이걸로 마구마구 죽도. 이걸로 호넷비트 들고 오고. 드로우 땡겨야지, 당연히. 일단은 액 파츠 두 개 모였고, 호넷비트 쫙 꺼내주고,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카가리. 짠. 카가리로 바로 그냥 묘지 쓰레기통 뒤지기 가져오고, 패트랩 없으면 죽어야겠지? 인게이지 한 번 더. 이 덱 무예연옥 두 장 있습니다. 바로 테라포미. 좋아. 그 다음에 치킨 게임 한 번 더. 드로우 땡겨. 요도. 어, 그러면 이거는 일단 요도를 꽂자. 요도를 꽂을게요. 그 다음에 황금빛. 아, 레이가 두 장 잡혔네. 이러면 한 번 더 발동. <laughs> 어떻게 갑부가 두 장이 나오지? 이거 이러면 엑시, 그 링크 체인지를 한번 하자 그냥. 그럼 요도죽도가 또 묘지로 보내, 보내지면서 황금빛이 서치가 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아니, 한 턴에 한 번 아니야, 유도, 요도족도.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저것도 은근히 사기야. 아, 요도 또 나왔네. 근데 이제 더 이상 찾을 요도 그 카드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갑부, 치킨, 어유, 오, 무의 연옥이다. 일곱 장? 인게이지 이거 쓸 수 있잖아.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마지막 레이 서치해주고 한 장 드로우까지. 하나 없는 거지, 하나. 내가 반드시 찾고야 말겠어. 감히 나한테 선공, 선공을 나한테 줬겠다? 바로 그냥 이 페스티벌에서는 엑조디아로 클리어 해버리면 된다. 빰빰빠라밤. 아, 근데 엑조디아 왜 이렇게 재밌냐, 근데? 아, 저는 이런 덱들을 좋아해요. 이게 엑조디아지. 아, 속이 시원하네. 아, 이거 카드팩에서 울레까지 나오자. 아이씨. 예, 뭐 천벌 받았나봐요. 이런 덱에서. 예, 감사합니다, 코나미. 예, 천벌을 받았나 봅니다. <laughs> 예. 이거 보고 드로이 삼곽한다라니.